하루 종일 컴퓨터 앞에 앉아 있다 보니 목과 어깨가 뻐근해지면서 머리까지 묵직하게 아파오는 경험 많이 하고 계시나요? 스트레스가 쌓이거나 잠을 제대로 못 잔 날이면 관자놀이 부근이 지끈지끈 아프고 집중력도 떨어져서 하루 종일 불편함을 느끼고 계시지 않나요? 평소 바쁜 일상에서 가끔 찾아오는 이런 머리 아픔을 대수롭지 않게 여기고 진통제 한 알로 넘기시는 분들이 많은데, 반복적으로 계속되거나 점점 심해진다면 좀 더 주의 깊은 관찰이 필요할 수 있다는 점을 알고 계셨나요? 편안한 일상 되세요. 통증, 염증, 감염을 이기는 시니어 가족 여러분, 이번 시간에 우리가 알아볼 주제는 현대인들이 가장 흔하게 겪는 일상적 불편함이면서도 때로는 심각한 질환의 초기 신호일 수 있는 두통입니다. 먼저 현실적인 상황을 말씀드립니다. 두통은 성인의 구십 퍼센트 이상이 일생에 한 번 이상 경험하는 매우 일반적인 증상으로 대부분은 스트레스나 피로, 수면 부족, 목, 어깨, 근육, 긴장 등 일상적인 원인에서 비롯됩니다. 문제는 두통 환자의 약 육십 퍼센트가 적절한 관찰 없이 진통제에만 의존하다가 만성화되거나 때로는 심각한 원인을 놓치는 경우가 발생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다행히 대부분은 관리 가능합니다. 두통은 초기에 올바른 원인 파악과 적절한 대처를 통해 일상생활에 큰 지장 없이 관리할 수 있지만 지속되거나 악화되는 경우 드물게는 뇌종양이나 뇌혈관 질환 같은 심각한 원인이 숨어 있을 수 있어 적절한 시점에 전문의 진료를 받는 것이 중요한 열쇠입니다. 두통이란 머리와 목 부위의 근육이나 혈관, 신경의 긴장이나 염증으로 발생하는 통증으로 일 차성 두통과 이 차성 두통으로 크게 나뉩니다. 두통의 원인은 스트레스, 피로, 수면 부족, 잘못된 자세, 눈의 피로, 탈수부터 뇌종양, 뇌출혈 같은 심각한 질환까지 매우 다양하며 통증의 위치와 양상, 지속시간, 동반 증상에 따라 원인을 감별합니다. 정상적인 상황에서는 가끔 가벼운 머리 무거움 정도만 느껴야 하며 자주 반복되거나 일상생활에 지장을 주는 통증이라면 원인 파악이 필요합니다. 두통에 주의해야 할 위험 신호들을 지금부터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위험 신호는 오십 세 이후 새롭게 시작된 두통이나 평소와 완전히 다른 양상의 두통입니다. 지금까지 경험하지 못한 극심한 통증이 갑자기 시작되거나 평소 두통과 완전히 다른 위치나 성격의 아픔이 나타나는 상황입니다. 이런 경우에는 평상시 사용하던 진통제로도 쉽게 완화되지 않으며 며칠 지나도 호전되지 않는 특징을 보입니다. 두 번째 위험 신호는 두통과 함께 신경학적 증상들이 동반되는 경우입니다. 단순한 머리 아픔이 아니라 발열이나 목, 경직 시야장애, 언어장애, 의식 저하, 구토 등이 함께 나타나는 상황입니다. 특히 갑작스러운 극심한 두통과 함께 이런 증상들이 나타난다면 뇌출혈이나 뇌수막염 같은 응급 상황일 가능성을 염두에 두고 즉시 응급실을 방문해야 합니다. 세 번째 위험 신호는 두통의 빈도나 강도가 점진적으로 악화되는 경우입니다. 처음에는 가끔 나타나던 가벼운 통증이 점점 자주 발생하고 강도도 세져서 일상생활에 심각한 지장을 주는 상황입니다. 이런 경우는 뇌종양이나 뇌압 상승 같은 진행성 질환의 가능성도 고려해야 하며 신경과 전문의의 정밀 진료가 필요한 단계입니다. 초기 두통에서는 대부분 명확한 원인을 찾기 어려운 경우가 많습니다. 스트레스나 피로, 수면 부족, 목 어깨, 근육 긴장 등 일상적인 요인에 의해 나타나며 충분한 휴식과 간단한 진통제로도 호전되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이 단계에서는 통증이 가벼우며 일시적으로 나타나는 양상입니다. 중기로 진행되면 두통이 더욱 빈번해지고 지속됩니다. 일주일에 삼 회에서 사 회 이상 반복되거나 통증의 강도가 강해져서 일상활동에 영향을 주기 시작합니다. 이 단계에서는 단순한 휴식만으로는 쉽게 호전되지 않으며 원인 파악을 위한 진료가 필요하고 생활 요인들을 점검해 봐야 합니다. 만성 두통 단계는 월 십오 일 이상 두통이 발생하거나 육 개월 이상 지속되는 상태입니다. 이때는 지속적인 통증으로 인한 일상생활 제약과 진통제 과용 두통이 나타날 수 있고 뇌종양, 뇌출혈, 뇌수막염, 뇌동맥류, 경막하혈종 같은 치명적 질환의 가능성을 절대로 무시하거나 간과해서는 안 됩니다. 또한 만성 편두통이나 긴장형 두통으로 발전할 수 있으며 우울증과 불안장애까지 동반되어 전문적인 치료와 정밀 검사가 반드시 필요한 단계에 이릅니다. 이런 소중한 건강 정보가 더 많은 시니어분들께 전해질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을 눌러주시고 소중한 분들과 공유해주세요. 하지만 이런 일상적인 두통 뒤에 생명을 위협하는 뇌종양이나 뇌출혈이 숨어 있다면 어떻게 구별해낼 수 있을까요? 두통의 단계별 접근과 대처 방법을 구체적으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초기 단계에서는 생활 요인 점검이 가장 중요합니다. 수면 패턴과 스트레스 수준을 확인하고 목, 어깨, 근육, 긴장 여부를 살펴보며 눈의 피로나 탈수 상태를 점검하는 것이 핵심입니다. 적절한 휴식과 목, 어깨, 스트레칭, 충분한 수분 섭취를 통해 호전되는지 관찰하고 필요시 진통제를 적절히 사용하되 과용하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중기 단계에서는 보다 체계적인 관찰이 필요합니다. 두통일기를 작성하여 발생 패턴과 유발 요인을 파악하고 동반 증상이 있는지 확인해야 합니다. 이 시기에는 신경과 전문의 진료를 통해 이 차성 원인을 배제하고 적절한 예방치료나 생활 지도를 받는 것이 중요합니다. 만성 단계에서는 전문적인 진료와 검사가 반드시 필요합니다. 자기공명 영상검사나 컴퓨터 단층 촬영 검사를 통해 뇌종양, 뇌출혈, 뇌동맥류 등의 구조적 이상을 확인하고 뇌척수액 검사로 뇌수막염 같은 감염성 질환을 감별해야 합니다. 이 시기에는 두통 전문 클리닉에서 종합적인 평가와 치료 계획을 수립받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두통으로 인한 주요 문제들과 감별해야 할 질환들의 치료법을 살펴보겠습니다. 만성 긴장형 두통이 가장 흔한 형태로 목, 어깨 근육 긴장과 스트레스가 주요 원인이며 물리치료와 스트레스 관리가 도움이 됩니다. 약물 과용 두통은 진통제 남용으로 발생하며 원인 약물의 단계적 중단과 예방 치료가 필요합니다. 뇌종양이 발견된 경우에는 신경외과에서 수술적 제거를 시행하고 종양의 크기와 위치에 따라 방사선 치료나 항암 치료를 함께 받게 됩니다. 뇌출혈로 진단되면 응급 상황으로 즉시 신경외과적 응급수술과 혈압 조절 집중 치료를 받아야 합니다. 뇌동맥류가 확인되면 터지기 전에 클리핑 수술이나 코일 색전술 같은 혈관 내 치료를 받게 되며 뇌수막염의 경우 강력한 항생제 치료를 위한 응급 입원이 필요합니다. 응급 상황 발생 시 신속한 대응이 생명을 좌우합니다. 갑작스러운 극심한 두통과 의식 저하 발열이 나타나면 뇌출혈이나 뇌수막염을 의심하고 지체 없이 응급실로 이송하세요. 두통과 함께 언어장애나 시야장애, 운동마비가 동반되는 경우는 뇌경색이나 뇌출혈 가능성이 있으며 즉시 뇌영상 검사를 받아야 합니다. 점진적으로 악화되는 두통에 구토와 시야장애가 지속되는 경우는 뇌종양이나 뇌압 상승을 의심할 수 있으며 신경과 응급 진료가 필요합니다. 오십 세 이후 새롭게 시작된 심한 두통이나 평소와 완전히 다른 양상의 두통이 지속되는 경우도 이 차성 원인을 감별하기 위한 정밀 검사가 필요합니다. 두통 관리 후에도 재발 방지와 지속적인 관찰이 중요합니다. 두통 일기를 통해 개인적인 유발 요인을 파악하고 이를 피하려고 노력해야 하며 정기적인 신경과 진료를 통해 상태 변화를 모니터링해야 합니다. 새로운 증상이나 두통 양상의 변화가 나타나면 즉시 전문의와 상담하고 처방받은 예방약이 있다면 꾸준히 복용하는 것이 중요하며 스트레스 관리와 규칙적인 생활 패턴 유지가 재발 방지에 도움이 됩니다. 두통을 악화시키거나 위험 신호를 놓치게 하는 요인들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진통제 과용이 가장 위험한데 월 십 일 이상 진통제를 복용하면 약물 과용 두통이 발생할 수 있으며 원래 두통보다 더 심한 상태가 될 수 있습니다. 증상 무시나 자가 진단도 위험하며 새로운 양상의 두통이나 동반 증상을 대수롭지 않게 여기면 심각한 원인을 놓칠 수 있습니다. 불규칙한 생활 패턴과 과도한 스트레스는 두통을 악화시키며 충분하지 않은 수면이나 과도한 카페인, 알코올 섭취도 두통 빈도를 증가시키는 요인입니다. 두통 관찰과 관리를 위한 실질적 지침들을 구체적으로 알려드리겠습니다. 두통 일기 작성에서는 발생 시간과 지속 시간, 통증의 위치와 성격, 동반 증상 유발 요인 등을 자세히 기록하세요. 진통제 사용량과 효과도 함께 기록하여 패턴을 파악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위험 신호 인지에서는 갑작스럽고 극심한 두통 발열과 목 경직, 시야나 언어장애, 의식 변화 등이 나타나면 즉시 응급실을 방문하세요. 오십 세 이후 새로운 형태의 두통이나 점점 악화되는 두통도 반드시 전문의 진료를 받아야 합니다. 생활관리에서는 규칙적인 수면과 식사 패턴을 유지하고 과도한 스트레스를 피하며 목, 어깨 근육 긴장을 완화하는 스트레칭을 규칙적으로 실시하세요. 충분한 수분 섭취와 적절한 운동도 도움이 될 수 있지만 이것만으로는 모든 두통이 해결되지 않으므로 지속적인 관찰이 필요합니다. 의료진과의 소통에서는 두통의 정확한 양상과 동반 증상을 구체적으로 설명하고 복용 중인 약물과 과거 병력을 정확히 알려주며 생활 패턴과 스트레스 요인도 함께 상의하세요. 처방받은 치료법을 꾸준히 따르고 변화 사항을 정기적으로 보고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많은 시니어 여러분이 이런 중요한 건강 정보를 함께 나눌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을 눌러주시고 소중한 분들과 공유해주세요. 그런데 만약 이 두통이 우리 뇌에서 자라고 있는 종양의 신호라면 어떻게 조기에 발견할 수 있을까요? 두통을 적절히 관리하고 위험한 상황을 조기에 발견하여 건강을 지켜내신 시니어분들의 실제 경험담을 진솔하게 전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사례는 육십오 세 김모 할머니의 이야기입니다. 육 개월간 점점 심해지는 두통과 시야 흐림으로 고생하시면서 단순한 노화 현상으로 여기고 계시다가 며느리의 강력한 권유로 신경과를 방문하셨습니다. 자기공명 영상검사 결과 뇌종양이 발견되었지만 다행히 초기 단계여서 수술로 완전 제거가 가능했습니다. 조기 발견으로 인해 후유증 없이 회복하실 수 있었고 정기적인 추적 관찰을 통해 재발 없이 건강한 상태를 유지하고 계십니다. 현재 수술 후 이 년째 완전히 정상적인 일상생활을 하시며 두통도 완전히 사라져 손자들과 여행도 다니고 계신다고 밝게 웃으며 말씀하셨습니다. 두 번째는 칠십일 세 강모 할아버지의 응급 상황 대처 사례입니다. 평소 가벼운 두통만 있으시다가 어느 날 갑자기 극심한 두통과 함께 구토와 의식 저하가 나타나 가족들이 즉시 응급실로 모셨습니다. 응급 컴퓨터 단층 촬영 검사에서 뇌출혈이 확인되었고 신속한 응급 수술로 생명을 구할 수 있었습니다. 집중 치료와 재활을 통해 육 개월 만에 일상생활이 가능한 수준까지 회복하셨고 현재는 약간의 언어 장애가 남아있지만 가족들과 소통하며 건강하게 지내고 계십니다. 조기 대응이 없었다면 생명이 위험했을 상황이었다며 응급 상황에서의 신속한 판단이 얼마나 중요한지 강조하셨습니다. 세 번째는 육십팔 세 이모 할머니의 만성 두통 관리 성공 사례입니다. 십 년간 약물 과용 두통으로 매일 여러 알의 진통제를 복용하시면서 오히려 두통이 더 심해지는 악순환에 빠져 계셨습니다. 두통 전문 클리닉을 방문하여 체계적인 약물 중단 프로그램과 예방 치료를 받으시면서 점차 진통제 의존에서 벗어나셨습니다. 처음 몇 주간은 금단 증상으로 힘드셨지만 전문의의 지도하에 꾸준히 치료를 받으신 결과 현재는 월 이 회에서 삼 회 정도의 가벼운 두통만 남아있고 진통제 없이도 일상생활이 가능하게 되셨습니다. 적절한 전문 치료의 중요성을 직접 경험하셨다고 감사하시며 지금도 정기적인 추적 관찰을 받고 계십니다. 이런 성공적인 대처가 가능한 배경에는 두통 진단과 치료 분야의 발전과 함께 세 가지 중요한 접근법이 확립되었기 때문입니다. 첫 번째 중요한 발전은 정밀한 뇌 영상 진단 기술입니다. 고해상도 자기공명 영상 검사와 컴퓨터 단층 촬영 검사를 통해 뇌종양, 뇌출혈, 뇌동맥류 같은 구조적 이상을 조기에 발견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또한 기능적 뇌 영상을 통해 두통의 원인을 보다 정확히 파악하고 개인별 맞춤 치료 계획을 수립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두 번째, 혁신적인 발전은 이 차성 두통의 조기 진단 체계입니다. 두통의 위험 신호를 체계적으로 평가하고 응급 상황을 신속히 감별하는 프로토콜이 확립되어 생명을 위협하는 상황에서의 대응 시간을 크게 단축시킬 수 있게 되었습니다. 특히 뇌출혈이나 뇌수막염 같은 응급 질환의 골든타임 내 치료 성공률이 크게 향상되었습니다. 세 번째 실용적인 발전은 만성 두통의 통합적 관리 시스템입니다. 약물 치료와 비약물 치료를 결합한 포괄적 접근법이 개발되어 약물 과용 두통이나 난치성, 만성 두통에서도 상당한 개선 효과를 얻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또한 환자 교육과 자가 관리 프로그램을 통해 장기적인 두통 조절이 가능해졌습니다. 두통은 더 이상 무조건 참고 넘어가야 할 증상이 아닙니다. 대부분의 두통은 적절한 관리로 조절할 수 있지만 때로는 생명을 위협하는 질환의 초기 신호일 수 있다는 인식이 중요합니다. 특히 새로운 양상의 두통이나 동반 증상이 있을 때는 조기 진료를 통해 정확한 원인을 파악하는 것이 최선의 결과를 얻는 열쇠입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두통의 위험 신호를 정확히 인지하는 것입니다. 갑작스럽고 극심한 두통 발열과 목 경직, 시야나 언어 장애, 의식 변화, 점진적 악화 등의 신호가 나타나면 지체 없이 전문의 진료를 받고 오십 세 이후 새로운 형태의 두통이 시작되면 반드시 정밀 검사를 받으세요. 이런 생명을 지키는 중요한 정보가 더 많은 시니어분들께 전해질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소중한 가족들과 공유하며 알림 설정으로 중요한 건강 정보를 놓치지 않도록 해주세요. 다음 영상에서는 시니어분들에게 빈번히 발생하는 편두통에 대해 상세히 안내드리겠습니다. 편두통은 혈관성 두통으로 박동성 통증과 구토 빛 공포증이 특징적 증상으로 나타납니다. 올바른 두통 관리는 건강한 노년의 든든한 기반입니다. 위험 신호를 놓치지 않고 적절한 시점에 전문 진료를 받아 건강을 지켜나가세요. 편안한 머리와 맑은 정신으로 활기찬 하루하루 보내시길 바라며 시니어 여러분의 건강한 일상을 응원합니다. 오늘 함께 살펴본 두통 정보 중에서 가장 유용했던 부분이나 두통으로 인한 경험이 있으시다면 댓글로 나눠주세요. 여러분의 경험이 다른 분들에게도 소중한 참고가 됩니다. 안전하고 건강한 하루 보내세요.